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!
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중구 남산동 반월당아너스제네스타워 십 평 오피스텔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. 대구광역시 중구 남산동 육백구십사 다시 삼 번지 반월당아너스제네스타워 오피스텔 십 층입니다. 건설사는 주식회사 태왕 이앤드씨 티이씨건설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 이천십구 년 오월 총세대수 사백사십구 세대, 층수 이십일 층 중 십 층, 방향은 북향입니다. 감정가 일억 천구백만 원에 이 회 유찰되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오천팔백삼십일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십일 퍼센트 하락입니다. 본건은 경북여자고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공동주택, 근린상가 및 업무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교통 상황은 시내버스 정류장 및 도시철도 일 호선 명덕역 사백삼십 미터, 반월당역 삼백 미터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인접도로 상태는 서측으로 폭 약 삼십오 미터, 북측으로 폭 약 이십 미터, 동측, 남측으로 폭 약 팔 미터의 포장도로와 각각 접하고 있는 오피스텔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일 팔 층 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구천오백만 원부터 최고가 일억 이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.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